안녕하세요. N가지 간단요리입니다. 오늘은 백파더 참치 동그랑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치 동그랑땡은 참치캔을 사용해서 만드는 고기가 안 들어가는 동그랑땡입니다. 동그랑땡 하면 좀 막연히 어려운 느낌이 있었는데 백종원쌤이 백파더에서 간단하게 참치캔을 활용해 만들어 이슈가 됐던 레시피입니다. 들어가는 재료도 많지 않고 따라하기도 쉬워서 간식으로 해먹으면 딱인 요리입니다. 특히 백종원쌤이 방송에서 참치캔 통으로 계량을 해서 요린이들이 더욱 쉽게 따라할 수 있었죠. 백파더 백종원쌤이 알려준 대로 따라해보고 요리 과정, 맛이 어땠는지 함께 보시죠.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재료로는 참치캔 1개, 양파 2분의 1개, 대파 2분의 1개, 계란 1개에서 2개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레시피 및 재료는 본문 더보기를 참고하셔도 됩니다. 제가 사온 참치캔이 100g 작은 사이즈여서 백종원쌤 레시피보다는 조금 적게 계량했습니다. 방송에서도 백종원쌤이 참치캔 크기에 맞춰서 양파, 대파 등 계량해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먼저 참치캔 뚜껑을 열고 기름을 쫙 빼줍니다. 손 안 다치게 조심해서 기름 빼주세요. 기름 뺀 참치를 볼에 담아줍니다. 전 잘 안 빠져가지고 수저 사용해서 빼줬습니다. 다음은 양파를 잘게 썰어주세요. 끝부분 남기고 세로로 썰어주신 후 수평으로 층층이 잘라주시고 다시 수직으로 썰어주면 작은 조각들이 나옵니다. 빈 참치통에 꽉 찰 만큼만 담아서 볼에 넣어주면 됩니다. 대파는 먼저 10자로 잘라준 후 얇게 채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도 있으시면 함께 썰어주면 좋습니다. 대파 등 채소는 빈 참치통의 절반만큼만 채우고 볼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 2분의 1스푼과 계란 1개, 그리고 부침가루 크게 1스푼 넣어줍니다. 계란은 2개 넣으셔도 되는데 이때는 부침가루 크게 2스푼 넣어주세요. 이제 볼에 있는 재료들 잘 섞어주세요. 계란이 들어가서 되직하게 반죽이 잘 나오네요. 본격적으로 부쳐보겠습니다. 후라이팬 불 위에 올리고 기름 5스푼 넉넉히 둘러주세요. 강불로 기름 적당히 달궈지면 불 줄인 다음에 숟가락 2개를 사용해 반죽을 동그랗게 만든 후 기름 튀지 않게 후라이팬에 조심스럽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차례차례 하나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적당히 익었다 싶으시면 뒤집어서 골고루 익혀주세요. 전 냄새가 나니까 명절 분위기도 나는 것 같습니다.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앞뒤로 잘 익혀주시면 백파더 참치 동그랑땡 완성입니다. 가운데 케첩 올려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바삭해 보이는 게 맛있어 보이네요. 반 잘라서 얼른 한 입 먹어봤습니다.
맛있네요. 여러분이 생각한 딱 그 동그랑땡 맛입니다. 케첩도 찍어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맛있습니다. 신기한 건 고기가 안 들어갔는데 고기 들어간 동그랑땡 맛이 난다는 점입니다. 또 참치 특유의 비린 냄새가 날 수 있는데 다진 마늘을 넣어서 그런지 잡내가 하나도 안 납니다. 동그랑땡 맛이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들어간 재료와 조리시간 등 생각하면 간식으로 자주 해먹고 싶은 그런 요리인 것 같습니다. 참치캔이랑 야채 조금만 있으면 되니까 출출할 때 한번 해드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